안녕하세요, 아보느입니다. 수익형블로그 티스토리 시리즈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대표적인 블로그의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네이버의 블로그, 두 번째는 다음 카카오의 티스토리, 세 번째는 워드프레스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블로그를 간단히 비교해보고 티스토리를 운영할 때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세 개의 블로그를 비교하는 첫 번째 항목으로 검색 측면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포털 사이트 이용 조사 분석을 확인해 보면은 네이버 블로그의 점유율이 칠십일 퍼센트, 다음의 이용량이 십육 퍼센트, 구글의 검색량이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물론 지식 관련해서는 구글을 통해서 많이 검색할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결과는 전 연령층의 평균적인 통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검색에서는 아직까지는 네이버 사용자가 가장 우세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역시 네이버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노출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다음에서는 티스토리를 자체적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워드프레스는 에스이오라는 검색 엔진 최적화를 위해서 자신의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또한 최근의 변화로 네이버에서는 티스토리 검색 노출을 거의 제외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단순 검색 측면으로 본다면은 네이버 블로그가 가장 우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교 항목으로 블로그를 통한 업체 홍보라든지 기업이나 자신의 브랜드화 측면에서 볼 때도 당연히 검색 측면으로 네이버 블로그가 가장 노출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 역시도 네이버 블로그를 이용하는 것이 제일 좋을 겁니다. 세 번째 항목으로 개설 비용 측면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와 티스토리 경우는 무료로 개설할 수 있습니다. 티스토리가 최근 개편되기 전에는 초대장 발급을 통해서만 티스토리를 개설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사실 티스토리 초대장을 받는 절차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초대장을 통한 가입이 사라지고 이메일로 손쉽게 개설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워드프레스의 경우는 유료로 호스팅 비용이 발생하고 트래픽이 높아질 때는 트래픽 증가에 따른 호스팅 비용이 늘어나게 됩니다. 네 번째 항목을 보면은 유지관리 비용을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는 개설 비용이 없기 때문에 유지관리하는데도 특별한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참고로 워드프레스의 경우에는 처음에 개설하기 위해서 호스팅이라는 비용이 발생해야 합니다. 이 비용은 저렴한 경우에는 일 년에 만 사백 원짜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호스팅이라는 것은 일 년 단위로 연장하는 개념입니다. 여기서 이 호스팅이라는 의미가 잘 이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쉽게 예를 든다면은 여기 티비를 통해서 우리가 유선을 보게 될 겁니다.
유선을 계속 보려면은 달달이 유선비를 내야 합니다. 만약 이 유선비를 내지 않게 되면은 유선을 볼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 개념처럼 호스팅이라는 것은 호스팅 업체로부터 별도의 서버를 임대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서버비에 대한 유선비를 달달이 내듯이 호스팅비를 달달이 내게 되는데 이 제일 저렴한 가격이 일 년 단위로 만 사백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 사백 원의 경우에는 용량이 되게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트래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트래픽이라는 것은 단어에서도 느낌이 알 수 있도록 교통량을 말합니다. 내 워드프레스의 사이트 내에 사람들이 많이 방문을 하게 됩니다. 이 방문자가 많이 늘어나면은 바로 이 트래픽이 증가하게 됩니다. 만 사백 원의 경우에는 트래픽이 예를 들어서 일 차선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문자가 많아지고 사람들이 이 블로그 내에서 많은 정보를 보게 되면은 트래픽이 넘쳐나게 될 겁니다. 그럴 때는 일 차선에서 트래픽을 이 차선으로 늘려줘야 됩니다. 이 차선을 늘려주고 나서도 이게 부족할 경우에는 삼 차선으로 예를 들면은 늘려주게 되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인데 차선이 일 차선, 이 차선, 삼 차선으로 늘 때마다 일 차선의 경우에는 만 원, 이 차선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만 오천 원, 삼 차선의 경우에는 십만 원 돈으로 단위가 올라가게 됩니다. 또한 이 비용은 일 년 단위로 내야 되고 삼 단계의 호스팅 비용을 십만 원으로 냈다면은 그 다음 일 년째에는 동일한 십만 원씩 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삼 단계로 올린 후에는 다시 아래 단계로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 년 단위로 십만 원씩 부담한다고 생각하시면은 분명 유지관리 비용으로 부담스러운 금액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워드프레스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분이 있을 겁니다. 워드프레스에는 그래도 쇼핑몰 기능을 넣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워드프레스에 쇼핑몰 기능을 넣고 카드 결제, 즉 피지사를 연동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또 이십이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혹시나 쇼핑몰 기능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무료 쇼핑몰 플랫폼인 스마트 스토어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는 카드 결제를 위한 피지사 연동 비용이 따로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는 네이버 아이디 하나로 네이버 페이를 통한 제품을 구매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도 아주 간단한 편입니다. 참고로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를 개설하고 디자인하는 방법, 운영하는 방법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제가 별도로 스마트 스토어에 관한 영상을 재생 목록으로 찍은 게 있습니다. 그걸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디자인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가장 자유롭고 고급스럽게 디자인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워드프레스입니다. 디자인이 가장 틀에 맞춰져 있고 정형화된 경우는 네이버 블로그입니다. 그렇지만 네이버 블로그도 홈페이지형 블로그 스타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홈페이지형 스타일로 보완해 줄 수는 있지만 디자인 자율성으로 보면은 워드프레스가 가장 뛰어납니다. 단 여기서 워드프레스의 경우에는 자신의 역량이 필요합니다. 이런 에이치티엠엘이라든지 씨에스에스, 제이에스에 관한 소스에 대한 이해도가 있을 경우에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워드프레스는 각 페이지마다 에이치티엠엘이 여러 개 존재하고 이에 따라서 씨에스에스도 증가되고 제이에스 파일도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 자율성적인 면에서는 뛰어난 부분이 있지만 자신의 역량에 따라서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티스토리의 경우에도 디자인 측면에서 자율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티스토리는 워드프레스에 비해서 이런 식으로 페이지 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개의 에이치티엠엘 파일과 한 개의 씨에스에스 파일로 디자인을 자유롭게 꾸밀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치환자라는 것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꾸밀 수 있도록 티스토리 방식이 있는데 이에 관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블로그도 조금만 알아보면 홈페이지형 스타일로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티스토리와 블로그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티스토리에는 내부에 에이치티엠엘 파일과 씨에스에스 파일을 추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블로그의 경우는 이런 에이치티엠엘이라든지 씨에스에스 관련 소스를 내부에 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블로그 내부에는 광고를 넣더라도 본문 사이사이에 원하는 위치에 적절한 크기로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티스토리의 경우는 에이치티엠엘을 이용해서 이런 광고를 적절하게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디자인 측면에서 워드프레스와 티스토리가 장점이 있습니다. 워드프레스에는 큰 단점이 있는데 막히게 되면은 마땅히 물어볼 데가 없다는 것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글쓰기 에디터 편리성을 보면은 네이버 블로그가 스마트 에디터 기능으로 가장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개편에서는 티스토리에서도 새로운 에디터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아직은 베타 버전이지만 네이버 블로그와 거의 유사한 스마트 에디터 기능으로 앞으로 글쓰기에 있어서 편리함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티스토리에는 기본적인 글쓰기 외에도 에이치티엠엘로 작성하는 방법, Markdown 방식으로 빠르고 편리하게 글쓰는 방법이 추가되었습니다. 베타 버전에서 정식 버전으로 되면은 유용한 점이 많을 거라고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수익 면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티스토리와 워드프레스의 경우는 구글의 애드센스를 이용합니다. 애드센스는 유튜브에서 광고를 연동하는 그 애드센스와 동일한 것입니다. 블로그의 경우는 애드센스가 아닌 네이버 자체의 애드포스트라는 것을 이용해서 광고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애드센스와 애드포스트의 경우 단가의 차이가 애드센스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블로그의 경우는 최근에 개편을 하긴 했지만 기존의 블로그가 있다면은 블로그 본문의 제일 하단 부분에 이런 줄 광고가 세 개 정도가 있는데 노출 위치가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최근에는 개편을 통해서 하단 부분의 줄 광고 윗부분에 이미지를 통한 본문 광고를 넣긴 하지만 이 위치도 사실상 눈에 띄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티스토리와 워드프레스의 경우는 에이치티엠엘로 광고의 위치를 자기가 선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위치에 상단에도 넣을 수가 있고 크기도 모양도 자신이 설정을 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광고 효과가 네이버 블로그에 비해서는 더 뛰어납니다. 그래서 광고 수익 측면으로 보면은 티스토리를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일곱 개의 측면으로 본다면은 사실 네이버 블로그가 장점이 제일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네이버 블로그가 아닌 티스토리를 이용하려는 주된 이유는 바로 칠 번 광고 수익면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한다면은 바로 이 디자인 측면 때문입니다. 에이치티엠엘을 통해서 디자인을 수정할 수가 있고 그로 인해서 광고를 넣는 위치를 자유롭게 선정을 할 수가 있고 눈에 띄게 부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광고 수익 면에서 본다면은 네이버 블로그에 비해서는 티스토리가 검색 측면에는 낮지만 단가 부분에서는 높고 광고 수익면에 비해서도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티스토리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나는 티스토리를 통해서 광고 수익에 대한 큰 기대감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나의 소소한 일상이나 검색 측면, 업체 홍보나 브랜드화 측면에서 생각하신다면은 네이버 블로그를 하는 것이 유리하고, 만약 자신의 디자인을 개성있게 그리고 광고 수익면을 기대하신다면은 티스토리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티스토리에 관심 있는 대다수의 분들은 구글에도 검색될 수 있다는 부분과 바로 이 광고 수익면 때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티스토리 블로그에 대한 내용을 중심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만약 효율적으로 광고하고 싶다면은 상품을 예로 들었을 때 첫 번째로 제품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타 제품에 비해서 가격을 낮춰서 가격 경쟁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티스토리에 대입을 한다면은 제품에 대한 부분을 티스토리의 디자인을 꾸미는 과정으로 보고, 제품에서 가격 경쟁력이 있는 부분을 티스토리에서 내 콘텐츠의 질적인 정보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조건을 먼저 만들어 놓은 후에 광고를 하더라도 효율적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티스토리의 진행 계획은 일 부 디자인편, 이 부 콘텐츠편, 삼 부 광고편으로 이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디자인편을 하기 위해서 아직 티스토리를 개설하지 않으신 분은 네이버에서 티스토리를 검색하거나 티스토리 닷컴을 접속해서 이 부분에 가입하기를 클릭을 합니다. 아랫부분에 티스토리 약관에 체크를 한 후 다음을 클릭을 합니다. 다음 화면에서 회원 정보를 입력하고 블로그로 사용할 이름과 블로그의 해당 주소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만든 블로그 주소가 자신의 티스토리 주소가 됩니다. 개설 후에 변경은 불가합니다. 이와 같은 과정으로 다음을 눌러서 티스토리를 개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부터 디자인편을 시작하겠습니다.